안녕하세요, 조나루입니다. 혹시 여러분, 시간이 지나도 잊어버리지 않고 평생 가져가고 싶은 순간이 있으세요? Must have moment. 이런 순간에 관해 오늘은 제 친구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해요. 일본에서 여자 만나는 얘기예요. 아, 저는 크리에이터 이준호입니다.
예.
바빠 보이면서 한가해 보이는 광고회사 사무실.
아, 예, 그러면 바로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
내 친구 현준이는 신입사원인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신입이라 모르는 거 투성입니다. 옆에 선배를 엄청 귀찮게 한대요. 내가 볼 땐 관심 있는 거야 저거.
그래, 좀 안 맞아가지고.
그러다 팀장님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아, 도쿄 바이어 미팅이라 아마 해외 출장권이라 다들 가고 싶어 하긴 할 건데 어, 잠시만요.
팀장님이 현준이를 부릅니다.
아, 현주 씨.
예.
현주 씨 일본어 잘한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예, 제가 대학생 때 교환학생 다녀와서.
아, 교환학생? 그럼 이번 일본 출장권 현주 씨가 좀 부탁해요.
예.
대학생 때 도쿄 교환학생이라 뭔가 낭만적이고 핫한데? 그럼 일본에서 여자친구도 있었으려나?
뭐 그게 자기랑 뭔 상관이야?
아유, 여자친구는 무슨요. 예, 알겠습니다. 출장 준비할게요.
근데 현준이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죠? 그날 밤 현준이는 출장 준비를 위해 밀렸던 야동을 아니 밀렸던 야근을 하고 하나카드 글로벌 must have로 항공권, 호텔도 순식간에 예약합니다. 간단한 터치 동작 몇 번으로 손쉽게 예약을 마친 현준이. 원래부터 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쉽니다.
도쿄, 도쿄,
도쿄를 되뇌이는 현준이 멍 때리다가 깜빡 이 년 전 과거로 돌아갑니다.
도쿄라.
여기는 시부야 한복판. 이제 막 도쿄로 교환학생으로 온 현준이는 어리버리하기 짝이 없었답니다. 쏟아지는 사람들의 정신도 못 차리겠고 하, 어깨빵은 일상 다반사였죠. 이때 어깨 근육이 생겼대요. 야, 어깨빵한 사람한테 인사를 왜? 고맙냐 그게? 길 찾으려고 지도를 보는데 아직 일본의 핵왕 슈퍼 초보인 현준이는 글자도 제대로 못 읽어서 길도 잃어버리기 일쑤였대요. 그렇게 어깨 근육과 다리 근육이 단단해지는 하루를 보내고 저녁밥으로 산 주먹밥을 뜯는 순간 하, 비둘기한테 선물합니다. 야, 삼천에 주, 주우면 그거 먹어도 돼 현준아. 뭐 하나 되는 일이 없고 짜증 게이지 최대인 그때 현준이가 옛날부터 욕을 진짜 잘했거든요.
아, 아니.
욕이 국경을 초월할걸요? 라고 저도 생각한 그때. 뭐야 이 슬로우 모션 뭐야?
ごめんなさい。
야, 너 반했구나. 현준아, 현준아, 현준아.
아이죠.
야, 그게 들리겠다. 아, 大丈夫ですよ. 야, 이렇게 해야 들리지. 아무튼 며칠 뒤 이제 현준이 노선도도 볼 줄 알아요. 글로벌 must have 지하철 노선도가 한글로 나오거든요. 그날은 지하철 타고 아무데나 내려서 그냥 정처 없이 걸어보려 했대요.
그때 나무 판자에 반한 현준이. 아, 아니구나. 그 유키에서 만난 그 여자구나. 하지만 현준이를 못 알아보는 여성분. 하긴 당한 사람만 기억하니까. 홀린 듯 들어가는 현준이.
いらっしゃいませ。
역시 가해자는 기억을 못하네요.
こちらメニューですね。
심장이 멎을 것 같아서 안 그래도 못하는 말을 뭐 아예 할 수가 없었대요. 현준아, 주문해야지, 주문.
어.
야, 그 손짓은 뭐야?
はい。
너 그 뭔지 알고 시키는 거야? 정신이 없어 아무 음료나 대충 시키고 음료가 나오는데요.
どう ぞ。
여성분은 실수로 뜨거운 차를 그만 부어버리고 말았어요. 또다시 가해자가 돼버리고 마는 여성분. 엄청나게 미안하다고 하죠. 그러나 그날부터 현준이는 매일매일 그 카페에 찾아갔대요. 그렇게 찾아간 지 삼 일째. 장사가 안 되는 시간대여서 현준이와 가해자 아니 여성분만 단둘이 가게 남은 시간. 지난번 자기가 한 실수 때문에 현준이가 매일 찾아온다고 생각한 여성분은
すいま せん。
네?
또 한 번 사과를 합니다.
この前は本当に申し訳ありませんでした。
아니 괜찮.
현준은 깜짝 놀라며 그런 게 아니라고 합니다.
大丈 夫. 왜?
すい ません。
그리고 지난번 일은 정말 괜찮다. 말이 서투르니까 번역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말을 하죠. 뭐 어설프긴 하지만 무슨 말인진 알아듣나 봐요. 수줍은 현준이 대시가 통한 걸까요? 여성분은 웃음으로 답하며 십 분 뒤 퇴근이라고 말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Waiting outside. Waiting outside.
야, 영어 좀 그만 쓰라고. 아무튼 신난 현준이.
어, 私は현준.
그때부터 하루 동안 행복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You?
あ、私はさくらです。
사쿠라. 아, 사쿠라랑 도코 same same.
이제서야 처음 제대로 대화를 해보는 둘. 음, 이제 가해자가 아니라 사쿠라라고 부르면 되겠네요.
아, 私は
현준이는 자기가 도쿄로 교환학생을 왔다고 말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일본어, 영어, 한국어, 바디랭귀지까지
그 아. 勉強勉強.
勉強。
총 사 개국어로 하셨답니다. 저거 비행기 탈 때도 신발 벗으려네. 듣기론 떡을 직접 구워서 먹는 데가 있어서 신기했대요.
어?
뭐 분위기 때문에 떡에서 와규 맛이 난다고 했었나.
음.
아, 역시 해외에선 글로벌 비바 카드죠. 뭐야, 갑자기 또 왜 슬로우야? 왜 나 쳐다봐? 응? 글로벌 must have엔 할인 쿠폰도 있군요. 아, 그리고 역시 해외에선 또 글로벌 비바 카드죠. 산성비를 로맨틱하게 맞는 둘, 곧 머리가 빠지기 시작할 텐데 말이죠. 사쿠라는 떨어지는 비를 보고 현준이는 눈에서 꿀이 떨어집니다. 어, 뭐야, 손잡을 거야? 어? 야, 그 손으로 머리를 왜 만져? 다 반대쪽 손으로 만지지. 남산타워 아니야? 아, 도쿄타워구나.
오, 이제 무서워. 나 이런 거 무서운단 말이야.
아, 저거 연기다. 저 일부러 귀여워 보이려고 저런 거다. 백타다 이거. 아무튼 사쿠라도 그런 현준이가 싫지 않은 듯 했어요. 그리고 뭔가 맘먹은 듯 사쿠라에게 잠깐 기다리라고 하는 현준이.
드디어 고백을 하려나 봅니다.
아이시대로. 아, 이건 너무.
아, 자식 답답한 거 봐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당신은 제 이상형입니다.
야, 멘트 구려. 제가 한번 전화를 걸어봐야겠어요. 알랄랄랄랄랄라. 알랄랄랄랄랄랄라.
여보세요?
야, 고백은 했냐?
고백은 해야 되는데 이거 못하지?
말은 할 수 있고?
나 일본어 못하지.
야, 그럼 번역기라도 쓰든가 해야지. 데이트 신청도 그렇게 했다며.
번역기?
어.
오케이 오케이 번역기.
그래, 건투를 빈다.
알겠어.
제가 조언해줬으니까 이제 고백에 성공하는 일만 남았겠죠? 떨리는 마음을 다잡고 현준이는 번역기에 하고 싶은 말을 넣었어요.
당신은 정말 제 이상형입니다.
에? 잠깐만, 아, 아니야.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돼. 당신은 이상합니다. 너무 제 이상형이에요. 이런 거 쓰려는 거 아닌데 저거 일본인 말이잖아.
당신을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저거 지금 번역기 아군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제가 하는 말이랑 계속 다른 말 나오는 거 맞죠? 현준아, 그 그냥 창밖에 그냥 폰 던져.
저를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현준이가 두 눈 꼭 감고 내민 말은 예, 행복하시랍니다. 야, 번역기 왜 그랬어? 아니, 작전 좋았는데 이렇게 빠이빠이를 하네요. 떠나는 사쿠라와 뭐가 잘못된지 모르고 그렇게 굳어버린 현준이 너무 당황스러워서 발이 떨어지질 않더랍니다.
사쿠라! 사쿠라?
좀 화장실 가는 줄 알았대요. 이 년 전 현준이의 도쿄에 대한 아련한 기억은 이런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나 현준이는 도쿄에 다시 왔습니다. 야, 역시 양복 입으니까 뭐 프로페셔널 해보이네요.
はい、わかりました。書類を持ってきます。
어쭈, 그때 이후로 일본어도 완전 늘었어요. 이제 아까 그럴 일도 없겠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현준이가 낯설어 했던 시부야 교차로. 바쁜 출장 일정 탓인지 많이 피곤해 보이네요. 초록불로 바뀌고 발을 내딛는데 어우, 현준이 신발 예쁜 거 샀네. 아, 근데 현준이 아닌데? 그녀입니다. 현준이가 보냈던 바로 그 사쿠라. 몰라보게 어른스러워진 모습이긴 하지만 확실히 사쿠라인데요? 다가옵니다. 그리고 다가갑니다. 어? 뭐죠? 뭐야, 쟤 원래 웃으면서 걸어다녔었나? 둘이 알아본 거예요? 현준이는 그녀를 과연 찾은 걸까요? 야, 너네 왜 웃었어? 왜 웃어? 어디 갔어? 이상 도쿄의 중심에서 그녀를 찾습니다. 였습니다. 아, 왜, 뭐지? 왜 웃었지? 아, 궁금하네요. 전화해봐야겠다. 아니, 아니, 국제전화잖아. 아, 궁금해.